아니, 더운데 왜 땡볕에. 어디 있다 왔어? 응? 마실 갔다 왔어? 너 집에서 잤니? 들어가자. 자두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응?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이리 와, 이리 와.
여기가 시원해서 여기 있어? 아유, 뜨거워. 그치? 벌써 뜨겁네. 벌써 여름이네, 벌써 여름이야? 아니, 뭐 엄마를 처음 보냐? 응? 엄마를 처음 봐? 그렇게 엄마를 막 그렇게 냄새 맡고 그래? 응? 어디 가서 이렇게 또 엉키고 왔어? 응? 어디 가서 이렇게 엉키고 왔어? 다 엉켰네. 흙에 가서 뒹굴지 말라니까 왜 집 놔두고 자꾸 밖으로 도냐? 응? 자두야, 시집갈 때 솜잎을 만들어줘야 되겠다. 아이고, 자두 안고 와서 힘들다. 땀난다, 땀나. 자두야, 나중에 몸이 통통해가지고, 어? 동글동글동글 공 같아.
몽구스 같아, 몽구스.
뭘 맛있는 거 이거 혼자 먹고 다니나? 어? 아유, 땀나. 개껌 하나 주고 유인해가지고 왔다니까? 껌 들고 들어오라니까 안 들어와. 그냥 밖에서 주고 안고 와버렸어.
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?
<laughs> 어차피 주려고 했는데 지가 들어오면 좋잖아.
응?
어?
야, 눈에 뭐 진드기 같은 게 있는데?
눈에?
눈가에.
눈가에? 밖에 있었으니까 뭐.
여기서 진드기 잡았어?
진드기를 또 떼야지.
아니야.
아, 진드기를 안 떼? 자두 피 많이 빨렸구나. 또 있어?
세 마리.
응? 근데 지금 색깔이 꺼무잡잡해진 게 털이 지금 새로 나는 건가?
응. 응.
자두는 목욕을 잘하는데 안 하려고 그래, 왜? 힘들게.
목욕하면 그냥 좋기는 좋지 뭐.
왜 힘들게 그냥 나를 힘들게 해. 아우, 땀나.
할머니도 목욕하면 되잖아 그래. 응?
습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, 지금. 자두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예쁠까? 응?
공짜가 없어, 공짜 없어 그래. 어?
아, 안 가르쳐줘? 궁금하면 500원이야?
궁금하면 간식 하나.
궁금하면 개껌 하나? 아까 금방 먹었는데 개껌.
그때는 그거고.
애들이 얘가 그 안전문 앞에서 애들이 보는 데서 그걸 먹으니까 애들이 조용히 그걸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안 먹고 있더라니까. 도로 이렇게 내려놓고. 내가 다시 주워주니까 그때서 먹는데 애들은 막 그걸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. 부러워가지고.
그랬어. 응?
자두 애들이 너만 닮았으면 좋겠다 성격이. 응? 너같이 조신했으면 좋겠다. 저 까불까불, 응? 까불까불 천방지축. 자두가 어? 태교를 잘 안 했나 봐. 애들이 너무 그냥 각양각색이야. 좀 태교를 했어야지. 응? 어쩜 그렇게 자두 닮은 애가 하나도 없어 성격이. 벌써 털면 어떡하냐?
그만하세요, 그래.
<laughs> 듣기 좋은 호석의 전번이야? 자두는 으르렁거릴 때도 귀여워. 입만 쫙 벌리고 있어. 화가 나가지고 애들한테 으르렁거리는데 입을 그냥 쫙 벌리고, 어? 화나는 모습도 귀엽대잖아.
오늘 저 냄새 안 나갔다.
자두야, 웃어봐. 활짝 웃어봐. 어? 예쁘게 웃어봐.
나는 기본이 웃는 거야, 그래.
나 활짝이 웃는 걸 못 봤는데.
아,
아가씨, 고슴도치 같아. <laughs> 고슴도치. 자두, 잠자리가 편안해졌어? 너는 뭐 밖에도 편하지? 비 올 때나 들어가, 비 올 때나. 오, 고슴도치. 헤어스타일 고슴도치 같아. 아유, 잘하네. 아유, 잘하네. 한 번 더 털어.
어휴,
얘하고 설이하고 거의 지금 비슷하지 않아? 체격이? 몸이?
이거 있네. 아이, 야,
아니, 어디 갔다 왔니, 너? 진드기가 왜 이렇게 많이 붙었어? 또 있어?
응.
진드기 좋은 일만 시키네. 응?
시원하지? 응? 응?
거의 서리하고 비슷한 것 같아. 몸 체형이. 사이즈가.
살고, 살고, 살고.
아니야. 체형은 서리하고 더 비슷해. 배꾸라는 것만 빼면. 애기 같네, 애기. 응? 자두는 애기 같네, 애기. 응? 갑자기 사이즈가 팍 줄었어. 응? 아이고, 잘하네. 또 있어? 에휴, 참. 근질근질 할 텐데. 차 밑에 가만히 있던데.
차지킴이?
응. 차지킴이야.
차지킴이?
자두는 차지킴이야. 차지킴이.
우리 할아버지 차를 누가 해코지하나 싶어가지고 그런 거야? 어? 왜?
왜 흥분했어, 왜?
이제 나가자.
나 시간이 너무 길었어?